이지에프의 안전성을 극복한 smEGF라는 원료를 사용한 아슈브 리주비네이팅을 소개시켜드릴게요. smEGF는 이지에프와 같은 경로로 수용체를 활성화하는 특허 성분으로 이지에프보다 안전하고 전달력이 뛰어난 성분이에요. 큰 금계국꽃에서 추출한 특허 성분의 플라보노이드도 함유되어 있어요. 에센스 색깔이 진한 노란색인 이유입니다. 콧물 같은 제형인데 펴바르면 싹 흡수되는 기분이에요. 주름 사이사이를 촉촉하게 채워줍니다. 엄격하게 시행된 피부 임상으로 항노화 효능이 입증되었다고 해요. 요즘 피부 탄력이나 주름이 말이 아니라 제가 엄청 열심히 사용하는 이유입니다. 저는 피부에 전체적으로 발라준 뒤 눈가 부위에 한 번 더 마사지하며 흡수시켜줘요. 건조하고 푸석한 피부를 아슈브 리쥬비네이팅 플루이드로 관리해주니 탱탱해졌어요. 열심히 쓰다 보니 벌써 다 사용해서 리필 카트리지를 교체해주고 있어요. 본통을 이렇게 분리해주고 리필 카트리지 뚜껑을 열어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. 독일 더마테스트의 안정성 평가에서 Excellent 등급을 획득한 정말 믿을만한 제품이에요. 리필도 너무 간편해서 꾸준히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